많은 분들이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고 계신 만큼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뭐가 바뀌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서 바뀌는 부분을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전면 데이라이트 형상이 변경됩니다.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었죠. 위장막체 때부터 전면 데이라이트는 T자로 상당한 존재감을 나타냈습니다. 싼타페는 데이라이트 형상을 변경해서 이전에는 조금 약해 보였던 인상을 정말 강인해 보이게 바뀐 모습이 보이고요. 깜빡이 위치와 깜빡이가 LED로 점등되는 점이 또 달라졌습니다. 기존 싼타페는 LED 방향지시등이 적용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는데요. 이번 싼타페는 방향지시등이 기존 데이라이트 위치인 위쪽에 LED로 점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예 T자형 데이라이트 자체가 깜빡거렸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릴 디자인이 변경됩니다. 국내에는 한 장의 티저밖에 올라오지 않았지만 해외 사이트에는 두 장의 티저가 올라왔는데요. 그릴 버전 역시도 두 가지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 그릴과는 역시 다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기존 그릴은 데이라이트와 묶여 있었다면 신형 그릴은 헤드램프와 묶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휠 디자인이 변경되었고요. 20인치로 사이즈도 한 단계 커졌습니다. 또 블랙 휠 역시도 포착되었는데요. 휠은 QX 휠로 추가 제공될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역시도 기존에는 QX로 알콘 브레이크가 제공된 만큼 이번에는 M 퍼포먼스 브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뒷부분 디자인은 리어 램프가 좌우로 길게 이어지는 형상으로 변경되고요. 브레이크 등 형상 역시도 변경됩니다. 뒷부분 깜빡이 역시도 LED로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렌토도 앞뒤에 전부 LED를 사용했기 때문에 싼타페 역시도 소렌토에 지지 않고자 앞뒤 모두 LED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머플러는 위장막 차량에서는 수도꼭지 머플러밖에 적용되지 않았는데 기존 인스퍼레이션에 적용되는 것처럼 듀얼 머플러를 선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 계기판은 기존에는 속도계 부분만 LCD 클러스터였던 것을 아예 요즘 팰리세이드, 소나타, 아반떼, 그랜저처럼 full LCD 클러스터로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 클러스터의 시인성이 좀 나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충분히 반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실내 모니터는 그랜저보다는 작고 소렌토와 같은 크기인 10.25인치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로써 현대자동차의 SUV는 베뉴를 제외하고 전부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나 하이브리드와 코나 EV, 투싼 NX4까지는 10.25인치가 납득될 만하지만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와 팰리세이드에는 12.3인치를 넣어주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SUV에는 급 차이가 없이 10.25인치 내비게이션으로 쭉 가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 급 차이를 또 어떤 부분에서 둘지 궁금해집니다. 또한 호불호가 상당히 강한 버튼식 변속기가 적용되고요. 그 버튼식 변속기 옆으로는 팰리세이드와 똑같은 터레인 모드 역시 적용됩니다. 팰리세이드처럼 버튼식 변속기가 적용되었으니까 팰리세이드처럼 하이브리지 타입 센터 fascia 적용으로 기어 버튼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을 더 추가해둔 모습이고요. 센터 콘솔 부분 역시도 디자인이 변경되어서 매끈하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현대차에서 새로운 티저를 공개할 때 새로운 powertrain을 적용한 말한 만큼 2.2리터의 8단 듀얼 클러치 미션은 확실하게 조합될 것으로 보이고요. 2.0 디젤은 아직까지 미정이고 2.5 터보는 출시되자마자 투입된다는 소리도 있고 출시되고 나서 투입된다는 소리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언제 출시할지는 미정인 상태고요. 하이브리드는 친환경차 인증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3세대 플랫폼 적용으로 주행 안정성과 충돌 안정성을 큰 폭으로 개선하고요. 3세대 플랫폼을 적용하였지만 크기는 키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실내 실거주 공간을 개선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크기도 안 바꿨는데 어떻게 실거주 공간을 개선했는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 아마 3세대 플랫폼으로 차체 높이가 낮아지는 등 배치가 달라지면서 실내의 부피가 조금 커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쏘렌토랑은 다르게 기존 차체 크기를 동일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6인승 모델은 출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